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든든한 부동산 법률 가이드 법무사 남태용입니다. 혹시 부동산 계약을 하시면서 가등기라는 말 들어보셨나요? 요즘은 부동산 거래가 활발해지면서 권리를 미리 확보해두기 위한 가등기를 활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런데 이 가등기만 믿고 있다가 함께 설정한 지상권까지 싸그리 사라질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? 오늘은 이 주제를 대법원 판례를 통해 쉽고 확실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. 이 땅은 나중에 내 것이 될 거니까 미리 지상권도 걸어두자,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 오늘 영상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. 가등기만 믿고 방심하면 그 위에 새로운 지상권까지 허공에 날아갈 수 있습니다. 실제 사례를 보면 A씨가 어떤 토지를 매수하면서 미리 소유권을 확보하기 위해 가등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혹시라도 전 소유자가 그 땅 위에 건물을 짓거나 사용하는 걸 막기 위해 자신 명의의 지상권도 설정해 뒀죠. 앞으로 내 땅이 될 거니까 다른 사람이 못쓰게 안전장치를 걸어두자, 이런 의도였습니다. 하지만 문제는 이 다음에 터집니다. 가등기만 해두고 정작 본등기를 하지 않았던 것이죠. 시간만 흐르고 결국 소유권 이전 청구권의 시효가 지나버립니다. 그 결과 본등기 권리도 소멸해버리고 같이 걸어뒀던 지상권도 무용지물이 되어버립니다. 대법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지상권은 원래 건물을 짓기 위해 설정되는 게 맞지만 이번 사건처럼 가등기의 효력을 지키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됐다면 가등기 권리가 사라질 경우 지상권도 목적을 상실해 소멸된다고 봐야 한다. 즉 가등기에 기초한 권리들이 한 덩어리처럼 묶여 있다면 하나가 사라지면 다른 하나도 같이 사라질 수 있다는 말입니다. 이 사건에서 A씨는 가등기 후 15년간 본등기를 하지 않았습니다. 민법에서는 소유권 이전 청구권 시효는 10년입니다. 즉 아무리 좋은 권리도 10년 넘게 방치하면 사라집니다. 그리고 그에 따라 붙어있던 지상권도 동시에 사라지게 됩니다. 이 사건에서 주는 중요한 교훈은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보호받지 못한다. 시효는 단순한 시간의 흐름이 아니라 권리 행사의 갈림길입니다. 이 판결의 또 하나의 핵심은 그 땅을 나중에 산 제3자도 이제 가등기 무효니까 내 등기 방해하지 말라고 말소를 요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즉 제3취득자도 가등기권자의 시효 소멸을 주장하며 법원에 말소 등기 청구 소송까지 낼 수 있습니다. 앞으로 땅을 사거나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점 절대 잊으시면 안됩니다. 정리하면 권리는 쥐고만 있으면 무용지물이다. 행동해야 내 것이다. 가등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정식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지 않으면 가등기도 지상권도 다 소용없습니다. 시간은 흐르고 시효는 지나갑니다. 부동산 관련 권리도 전문가와 함께 시기를 놓치지 않고 정확히 진행하셔야 소중한 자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